물을 거의 흡수하지 않아요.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주머니가 무려 일곱 개. 그리고 진짜 특이한 게 바로 이거예요. 반갑습니다. 일상도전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겨울 시즌이 찾아온 것 같아요. 계속 추워질 텐데 얼마 전에 패딩 영상을 올렸죠. 여러분들이 너무 관심을 가지고 봐주셔서 오늘은 패딩 베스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작년에 구매한 제품이고요. 너무 활용을 잘했고 올해도 등산할 때, 그리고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일상용까지 전천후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만 알고 싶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좋은 아이템이 있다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 것도 제 일이기 때문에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전형적인 아웃도어 브랜드 제품은 아니지만 그 이상의 퀄리티를 뽑고 있는 제품이고요. 현재 가장 핫한 패션 쇼핑몰이 어딜까요? 무신사죠. 무신사 스탠다드 시티 레저 다운 패딩 베스트입니다. 색상은 두 가지고요. 저는 블랙을 구매를 했고 greyish 베이지라고 그냥 베이지 컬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색상까지 총 두 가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M부터 투 엑스 라지까지. 제가 키가 백팔십팔이다 보니까 투 엑스 라지도 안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무신사는 너무 사이즈까지 여유롭게 만들어줘서 백팔십팔인 제가 입어도 딱 안성맞춤으로 잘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정사이즈, 조금 오버해서 입고 싶다 하시면 한 치수 정도 올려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착샷은 제가 마지막에 짧게 넣어드릴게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상용으로도 좋다고는 말씀을 드렸지만 등산 유튜버잖아요. 그래서 이 패딩 조끼가 왜 등산할 때 좋을까, 이거부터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일단 패딩 조끼가 좋은 점 첫 번째, 활동성이 너무 좋습니다. 이 팔이 없잖아요. 직전 영상 보신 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겨울 등산복의 핵심은 레이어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얇게 여러 겹을 입어야 된다. 왜냐면 산을 오르다 보면 열이 나기 때문에 티 한 장, 패딩 하나 이렇게 입으면 가만히 있을 때는 따뜻할지 모르지만 올라가다 보면 이걸 벗어야 되거든요. 안에 티 한 장밖에 안 입었다면 이건 무조건 감기에 걸릴 수밖에 없는 환경에 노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얇게 여러 겹을 입어야 되는데 이 패딩 조끼가 좋은 게 겹쳐 입기가 너무 좋아요. 패딩 조끼뿐만 아니라 옷을 겹쳐 입을 때 여러 겹을 입으면 몸통보다는 팔 쪽이 많이 끼거든요. 왜냐면 옷은 당연히 몸통보다 팔이 얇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팔이 낄 수 있는데 얘는 베스트다 보니까 그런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 아무리 겹쳐 입어도 이거 하나만 툭 걸쳐주면 움직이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게 가장 큰 첫 번째 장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는 이 베스트만의 특징이에요. 소재도 같이 말씀을 드려야 되거든요. 이 무신사 스탠다드 시티레저 패딩 베스트는 겉감 나일론 백, 안감 나일론 백, 그리고 덕다운 충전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덕다운 오리털도 그냥 아무 데서나 가져오지 않았고요. 덕다운, 구스다운 공급을 무려 이십오 년 이상 해온 전문 기업의 덕다운을 사용했습니다. 품질력은 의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게, 나일론이 여러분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된 소재인 거 아세요? 기본적으로 나일론은 강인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 말로 인장 강도가 뛰어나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나일론 자체가 강한 소재이기 때문에 텐트나 해먹이나 배낭 이런 것들을 만들 때 나일론 소재가 대표적으로 들어가요. 강하기 때문에 찢어지지 않고요. 쉽게 손상되지 않습니다. 뭐 텐트는 당연히 찢어지거나 손상되면 안 되잖아요. 그런 소재를 활용해서 이 제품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오염이나 충격에 강하겠죠. 패딩 베스트이기 때문에 거의 설산 등산하실 때 많이 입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겨울산의 핵심이 뭡니까? 겨울산의 특징이 뭡니까? 눈꽃산행이잖아요. 일 년 중에 가장 아름다운 그 설산을 보러 우리가 등산을 하잖아요. 근데 이 나일론 소재가 물을 거의 흡수하지 않아요. 또 건조도 빠릅니다. 그러니까 눈이 오면 엄청 습하죠. 그리고 겨울이라고 또 비가 안 오는 건 아니에요. 소재 특성상 이런 습한 환경에서 활동할 때 매우 좋은 소재예요. 제가 물을 거의 흡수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조금 더 들어가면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집의 화장실도 습하기 때문에 곰팡이가 생기는 거잖아요. 곰팡이가 생기면 우리 호흡기에도 안 좋고 이런 건데 물을 거의 흡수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피부 건강에도 이 나일론 소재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 소재의 장점, 겨울 산행할 때 진짜 좋은 장점인데 휴대성이 좋습니다. 나일론은 다른 합성 섬유에 비해서 훨씬 가벼워요. 그래서 배낭에 넣고 다니기 너무 편하고요. 뭐 사실 얘는 패딩 베스트잖아요. 그래서 굳이 배낭에 넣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팔 자체가 뚫려 있기 때문에 패딩을 입었을 때랑 이 느끼는 더위가 다르거든요. 가슴만 따뜻한 거랑 전체가 더운 거랑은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휴대성 당연히 좋지만 굳이 산에 올라가면서 벗지 않아도 되는 그런 패딩 조끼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등산뿐만 아니라 뭐 백패킹, 캠핑, 또 겨울 스포츠 하면 어, 스키 이런 야외 활동에서 되게 중요하게 여겨지는 소재가 바로 이 나일론이에요. 얘는 또 기장감이 딱 허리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운전할 때도 좋습니다. 롱패딩이나 이런 것들은 좀 불편할 수 있는데 얘는 롱한 기장이 아니라서 확실히 움직임이 좋다. 거기에 나일론 소재라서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소재나 생김새는 겨울 아웃도어 활동할 때 완전 최고죠. 근데 사실 이런 것만 보고 우리가 살 수는 없잖아요. 입는 옷이기 때문에 디자인을 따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말하면서 여러분들이 계속 보셨을 텐데 이 패딩 베스트 그냥 보고만 있어도 이쁘지 않나요? 이 컬러감 자체도 은은한 광택감이 있어요. 블랙이지만 그냥 블랙이 아닙니다. 살짝 은은한 광택이 나는 그런 블랙이라서 고급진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진짜 특이한 게 바로 이거예요. 카라비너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따로 구매한 게 아니고요. 그냥 이 옷 자체에 카라비너가 달려 있어요. 요새는 이 카라비너를 패션 소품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일부러 이것만 따로 다이소에서 구매해서 뭐 열쇠고리처럼 바지춤에 걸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카라비너가 있기 때문에 소지품 같은 거 가볍게 걸고 지퍼에 걸어주면 패션 소품이면서도 아웃도어 느낌 물씬 나는 그런 패딩 베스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카라비너가 있는 옷은 처음 봐요. 남들이랑은 조금 다른 디자인이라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포켓도 양쪽에 지퍼로 다 열고 닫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포켓이 있어요. 아무래도 겨울 등산하다 보면 초코바도 챙겨야 되고 뭐 지갑도 챙겨야 되고 사실 주머니를 나눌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뭐 이쪽에는 바로바로 뺄 수 있는 뭐 음식 같은 것들, 그리고 이렇게 깊숙이 손이 잘 안 가는 곳에는 지갑이나 귀중품, 휴대폰들 넣고 다니시면 분실 위험도 없고 파손의 위험도 없고 좋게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도 밑에도 포켓이 있고 위에도 지퍼로 포켓이 또 있습니다. 안쪽 지퍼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귀중품들, 카드 지갑이나 분실하면 안 되는 것들, 반대쪽에도 이렇게 지퍼로 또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거 진짜 많죠, 수납 공간이. 자, 하나, 둘, 여기 셋, 앞쪽에 넷, 다섯, 여섯, 일곱. 거기에 센스 있는 카라비너까지. 주머니가 무려 일곱 개. 그리고 목 부분도 이렇게 쭉 끝까지 올리면 목을 완전히 감싸주죠. 겨울에는 워낙 춥기 때문에 우리 몸의 체온을 올리려면 목이 따뜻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겨울에 산행하실 때 따로 이 넥 워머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올려주면 덕다운의 충전재로 내 목을 완전히 감싸주기 때문에 따로 넥 워머를 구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더 돈을 지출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이대로 목을 보호해 주시면 따뜻하게 산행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아무래도 패딩 베스트다 보니까 모자는 없어요. 머리가 따뜻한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비니 같은 거 하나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겨울 등산복은 어두운 색 많이 입으실 텐데 컬러감이 다른 비니로 포인트를 줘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착샷까지 보여드렸는데 지금 저는 솔직히 아웃도어 룩은 아니잖아요. 그냥 평상시 데일리 룩인데 너무 잘 어울리죠. 기본적으로 무신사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등산보다는 데일리로 포커스를 많이 맞추긴 했어요. 하지만 소재 자체가 나일론이라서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상도 좋지만 조금 더 활용 범위를 넓혀서 등산이나 뭐 캠핑, 백패킹 이런 쪽으로 같이 활용해 보시면 이 자켓으로 진짜 뽕 뽑으실걸요. 네, 이제 눈이 오고 올해 목표는 한라산 눈꽃산행, 가장 큰 산행 목표거든요. 조만간 아름답고 멋진 산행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